자, 5번 블럭을 그려볼게요. 여기에다가 블럭, 블럭 크기가 60에 40에 40인 블럭을 하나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스케치를 해보죠. 자, 스케치 하는데 여기 우측면에다가 이면 잡아가지고 스케치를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보이니까 백그라운드의 컬러를 변경을 해보도록 하죠. 바꿔준 다음에 선을 하나 그릴게요. 자, 여기 모서리에서부터 자, 여기 어딘가까지 이렇게 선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선을 하나 그린 다음에 자, 여기까지가 10mm죠? 예, 10mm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자, 피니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블럭을 하나 더 그릴게요. 여기다가 extrude 할까요? Extrude 할게요. 여기 엣지 잡아가지고 엣지를 잡아서 Y 방향으로 가는데 돌출될 양이 30mm고 그 다음에 Z 방향으로 해야겠다. Z로 해가지고 돌출이 50이고 시작은 10mm 떨어져서 해야 되죠. 그 다음에 offset 해가지고 자, 이쪽으로 30mm 이렇게 들어가서 subtract로 이렇게 빼버리면 되겠죠. 빼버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얘를 우리가 그때 트림을 안 배웠잖아요. 요거 할 시점에 요거를 extrude 해가지고 이 커브를 잡아서 X 마이너스 방향으로 돌출을 하는데 0에서부터 60 이상이 되면 되겠죠. Subtract이고 빼줄 거예요. 빼면서 얘를 이 형상을 이렇게 잘라 버릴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두께가 있어야 되겠죠. 두께를 줍니다. Subtract로 이렇게 뺍니다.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되겠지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얘를 자, 이렇게 선택하는데 여기에 Stop at Intersection이라고 있죠. 요거 있죠. 요거 찍으면 끊어지죠. 교차되는 지점에서 이렇게 끊어져요. 이 선이 한 선으로 이렇게 쭉 되어 있지만 하나의 커브로 되어 있지만 이 섹션을 선택했을 때 여기에서 이렇게 끊어지죠. 여기 잡고 여기 잡고. 자, 시작이 시작이 얼마예요? 시작 얼마입니까? 22죠? 예, 22. 끝. 얼마예요? 22 플러스 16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subtract 아니고 unite죠? 이렇게 합쳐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edge blend를 detail feature에 가서 edge blend 10, 자, 여기가 10, 이쪽 모서리가 10이죠? 여기가 10. 자, 그 다음에 여기도 10이고 여기도 10이죠? 자, 오케이 해가지고 얘는 숨기겠습니다. 이렇게 hide로 숨겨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블럭을 그릴 건데, 자, 얘를 이동을 시켜보죠. 이렇게 100mm 정도 이동을 해가지고 작업을 할 건데, 자, 블럭 그릴게요. 이게 자, 블럭을 하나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럭의 크기가 48mm 에 그 다음에 총 66 Y 방향으로, 그 다음 높이가 12로 해가지고 현재 WCS에 요거를 이렇게 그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려졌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만큼 이렇게 파져 있죠? 블럭으로 파면 되겠죠? 블럭 해가지고 시작점을 WCS에서 X 방향으로 14mm 간 지점에 블럭이 그려지면 되죠. 자, 크기가 얼마예요? 20에 38에, 자, 높이가 12mm 이상이면 되겠죠. 자, 그래서 subtract으로 이렇게 빼줍니다. 빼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블럭을 하나 더 그려 볼게요. 블럭을 그릴 건데 블럭 해가지고 블럭이 생성될 위치가 여기 위에로 잡아 볼게요. 위로. 자, 그러면 WCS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X로 0이고 Y로 38mm 간 지점, Z로 12mm 올라간 지점이 되겠죠. 여기에다가 자, 블럭을 그리는데 이 블럭의 크기는 X로 여기 전체가 48이잖아요. 48이고 여기 가운데가 이렇게 남는 게 빠지는 부분이 14죠. 34죠. 2로 나누면 얼마입니까? 17이죠. 그럼 X로 17, Y로 28, 그 다음에 높이가 10이죠. 여기 생성하면서 unite 되는 거죠. 여기에 이렇게. 자, 그럼 여기에도 똑같이 그려야 되잖아요. 여기에 포인트는 어디일까요? 계산하기 싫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일단 닫어. WCS를 여기로 옮겨. 그 다음에 축을 돌려. 이렇게. 그 다음에 블럭을 다시 실행해요. 블럭 그려요. 자, X로 17, Y로 28, Z로 10 같죠? 자, 그 다음 여기 그리고 생성된 위치가 어디예요? 현재 WCS의 0점이죠. WCS 리셋 해가지고 OK 한 다음에 unite로 합쳐주면 블럭을 쉽게 그릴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chamfer 들어가죠? 자, chamfer가 detail feature에 chamfer 해가지고 들어가는데 저희가 얼마입니까? 10에 10이죠? Symmetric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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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주면 되겠죠.